이어서 이더리움 보실게요. 이더리움은 현재 제가 뭐 지난번에도 이더리움은 이번에 올라간 게 별로 없다. 다른 종목의 상승에 비해서 약했다. 그래서 바닥부터 이렇게 올리고 조정 주고 올리고 조정 주고 올리고 조정이 깊지 않고 한 파동 더 갈 것 같다. 이렇게 제가 제시를 했었죠. 그래서 이더리움은 현재 요것만 가지고 그냥 보는 거예요. 이렇게. 왜 이것만 가지고 보냐? 이게 하나의 무브먼트였으니까. 이게 지금 원화로 보면 희미한데 US 달러로 보면 명확해요. US 달러로 보면 예, 올리고 조정 주고 올리고 조정 주고 올리고 조정 주고, 이 관성이 아직 깨진 게 아니죠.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US 달러로 볼 때 현재는 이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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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가 깨지기 전까지는 이른바 살아있네요. 파동 살아있네요. 이렇게 보면 예, 이게 제가 뒤집어 놓으면 618까지 왔다 간 거죠. 이렇게 보니 이번에 마지막 폭에 618, 그죠? 뭐 대충 러프하게 보면 올림폭에 618 ABC 패턴 왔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잘해서 살려나가면 이더리움은 전고점을 넘길 수도 있지 않냐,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전고점을 넘겨서 가면 뭐 제가 이제 지난번에도 가이드라인을 드렸던 게 원화 기준이 한 24만원, 단기적으로는 예, US 달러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 200, 뭐 한 10불대 이 정도 오면 원화 기준 24만원 정도 돼요. 이 정도를 현재 목표로 보고 있다, 이런 말씀 드렸었고, 똑같이 원화로 다시 돌아가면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게 지금 봐봐요. 아까 US 달러 코인베이스는 618 왔었죠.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봐봐 50불밖에 안 왔어. 그만큼 이더리움 매수세가 원화 차트는 예, 상당히 좀 있는 거예요. 이더리움 매수세가 좀 강한 겁니다. 예, 왜냐면 이더리움이 그만큼 물린 사람들도 많고, 이더리움이 그 비트코인에 비해서 낙폭이 뭐 어마무시하게 컸잖아요. 예를 들면 비트코인 예를 들면 뭐 1000에서 400까지 올 동안에 이더리움 100만원짜리가 얼마 왔어요? 예, 뭐 대충 10만원 왔잖아. 이더리움 10분의 1 토막 날 동안에. 그래서 이더리움이 상대적으로 조금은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냐, 현재 수익률 게임에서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제시한 것도 똑같아요. 우리 단가표 보고 지금 참고하시면 돼요. 이더리움 여전히 평단가 17만 5천원 기준으로 해가지고 잡는다. 그래서 현재 지금 뭐 18만 5천원부터 이렇게 또 잡으신 분들 계실 거고요. 잡아가지고 예, 뭐 그래서 대충 잡았으면 뭐 지금은 뭐 좀 약간의 플러스 게 있고, 올라가서 자율청산이 아니고 짧게 볼 뿐이 아니고 조금 길게 목표로 보신다면 말씀드린 대로 한 24만원대 예, 그 정도를 목표로 현재 여전히 그려봅니다. 이더리움이요. 리플. 예, 리플은 뭐 가장 뭐 아시다시피 찌질한 놈. 예, 그래서 리플 같은 경우도 현재는 현재는 뭐 아시다시피 요렇게가 마지막 무브먼트예요. 위에서부터 계속 이게 빠져가지고 뭐 이렇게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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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라고요. 그럼 과연 얘가 현재 이 관성에서 현재 이 여기를 뚫을 수가 있냐? 무브먼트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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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해서 저점 안 깨지고 이렇게 가야만 이게 reversal이죠. 이른바 reversal이 발생할 수가 있는, 현재는 그거를 이더리움은 기대를 하고 있는 거고, 이더리움이 아니라 리플은 기대하고 있는 거고, 그런 관점에서 원화를 원화 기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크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뭐 맨 끝에부터 이렇게 보면 지금 자리가 보셔봐요. 이렇게 보면 현재는 이 고점이 강력한 236짜리 저항했죠. 그죠? 예, 여기서 얘가 이제 이렇게 터닝이 돼서 한 500원대를 한번 회복할 수가 있느냐. 예, 이거는 누구한테 물어봐? 아까 리또송님한테 물어보면 돼요. 리또송님. 리플에 맨날 속았던 분. 근데 이거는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뭐 그저 하늘에서 비가 오기를, 그저 리플님들이 한번 들어 올려주기를. 예. 이거 우리가 뭐 쳐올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못 올려. 예. 그 하늘에서 비가 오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 우리 여러분들의 예, 이 뭐랄까요? 예, 이 저기 좀 딱한 사정을 좀 하늘이 좀 알고 빨리 좀 한번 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이라면, 특정한 종목이라면 이 회사가 현재 펀더멘탈이 어떻고 작년 실적이 어떻고 2019년 4 1분기 실적은 어떻고 그 다음에 해당 종목의 업황은 어떻고 앞으로의 장기 전망은 어떻고 이런 상세한 리포트가 있고, 주식은 또 실적을 정확하게 회계평가를 해서 이 measurement를 할 수가 있죠. 측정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아시다시피 이 암호화폐 이 바닥은 뭐 일부 종목 몇 개 빼고는요, 그런 거 하나도 없어. 오직 그냥 화이트 페이퍼 하나야. 그리고 걔들이 만든 웹사이트, 거기다가 뭐 무슨 뭐 저기 뭐 여기다 뭐 저기 뭐 맨날 뭐 프로젝트 한다고 올리는 거, 그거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저는 암호화폐를 안 좋아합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예, 그래서 뭐 저기 저 암호화폐 싫어해가지고 사람 저 싫어하는 분들도 많은데, 예, 그것 때문에 저는 작년에 많은 분들을 살렸어요. 예? 다 팔아, 다 팔아, 나와, 나와. 아, 이거 그만이야. 이러면서 많은 분들 제가 살렸어요. 예. 그게 좀 장단점이 있는 거죠. 어쨌든 여러분들 또 이 현실과 이상의 괴리에서 잘 좀, 예, 빠져나오시길 바라고요. 어쨌든 현재로서는 뭐 방법 있나요? 오야들이 올려줘야 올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야들이 언제 올릴지 알아.
그럼 오야들이 올 때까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건 그저 단가 낮추고 비중 조금 낮게 조절해서 오야들이 올려줄 때까지, 예, 이른바 세력들이 올려줄 때까지 뭐 이빨 깎게 무는 수밖에 현재 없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현재 뭐 리플은 결론적으로 그래서 아유 그럼 뭐 쌍바닥 아니냐 이렇게 보고, 예, 그래서 리플은 뭐 이렇게 분할로 50%부터 해서 이렇게 이만큼, 예, 아주 깊게 들어왔죠. 깊게, 깊게 들어왔죠. 그래서 50%, 예, 618, 764 이렇게 분할 매수했을 때 평단가는 여기죠. 예, 353원. 예, 그래서 뭐 그 정도 대충 맞추신 분은, 예, 플러스도 한번 나왔어요. 순간이. 예, 그러니까 항상 제가 여러분들한테 단가표를 배포드리면서 말씀드렸던 게 평균 단가에 주목하라. 승질 급해가지고 앞에서 덥벅 물어버리면 뒤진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어요. 평균 단가를 맞췄으면 리플이 개지랄 떨어서도 350원대면 그냥 견딜만 하다고. 예, 조금 또 수익 나오면 또 일부 또 물량 빼고. 예, 그래서 평균 단가를 맞추시는데 현재는 주목을 하실 것 같고요. 예, 결론적으로 그래서 리플이, 예, 하늘로 피뢰침을 쏜 적이 좀 있긴 하죠. 몇 번씩이요. 그죠? 몇 번씩 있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리플의 전과, 과거의 전과, 리플은 범죄자다. 리플은 하늘로 쏜 다음에 보통 일반적인 패턴은 한 번 쏘면 넥스트가 한 번이 더 있다. 일반적인 건 이래요, 보통. 넥스트가 더 있다. 근데 리플은 넥스트가 없었다. 그 전과가 1범, 이 왼쪽부터 1범, 2범, 3범, 4범, 전과가 4범, 5범이야. 즉, 한 번 위로 땅 쏘면 간다 간다 뿅 간다 하면서 리플 드디어 간다 간다, 과거에 2,000원에 물린 분들, 1,500원에 물린 분들 드디어 본전 오나 보다 하고 있다 보면 씨 그대로 땅굴 파. 예, 공감하시죠 여러분들 그거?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번에 이런 모습이 혹시 나오면 네, 나오셔야 된다. 팔아야 된다. 그런 말씀을 다시금 드리고요. 그럼 그런 모습이 나오면 얼마에 팔아야 되냐? 현재로서는 예, 요렇게 이제 요런 형태의 하락 트렌드 라인을 갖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때 얘들 딱 786 왔어요. 786. 한번 피보나치 대충 그릴게요. 러프하게 요렇게. 예, 그때도 제가 다 팔아 했어요. 그때도 이지랄 할 때 다 팔아! 딱 786 찍었어. 얼마 전에 그 뭐죠? 저기 저 뭐야 저기 퀀텀도 제가 딱 위로 쏠 때 텔레그램 바로 드렸죠. 다 팔어. 현재로서는 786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고 하다못해 50%라도 오면 더 가는 건 뭐 어쩔 수 없고, 네, 하다못해 뭐 지금 바닥이니까 하다못해 50%라도 온다면, 만약에 온다면 파는 게 맞지 않냐.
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의 전과도 크고요. 예, 그러면 이제 어느 세월에 여기까지 갈까? 뭐 모르죠. 뭐 어느 날 갑자기 뉴스 한번 내면서 지들도 해먹을 때가 있겠죠. 그럼 리플을 왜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냐? 리플 뭐 뉴스 나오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하는데 가장 그 가능성이 있는 시장이면서, 가능성 높은 시장이면서 가장 보수적인, 가장 진입장벽이 높은 이 시장이 금융이에요, 금융. 리플은 아시다시피 예, 소액 송금을, 송금 플랫폼에 송금을 위한 코인이잖아요. 그럼 아시다시피 국제송금인데, 국제송금은 이미 아시다시피 전 세계 이 스위프트사라는 데가 이미 전 세계 표준으로 거의 수십 년을 이끌고 왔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아시다시피 국경 간의 자금 이동. 송금은 국제송금은 국경 간의 자금 이동이죠. 예? 이 국경 간의 자금 이동은 국경 간의 마약 이동만큼 규제가 세요. 예, 예를 들면 A나라에서 B나라로 마약 들고 가기 힘들잖아요. 예, 돈 들고 가기 힘들어요. 여러분 인천공항에서 예를 들면 현찰로 한 5만 달러 그냥 호주머니에 때려들고 넣고 나가봐. 신고 안 하고. 그럼 바로 걸려요. 예, 또 입국 갈 때도 마찬가지고. 국경 간의 송금은 그래서 이 국제적인 어떤 규약과 또 말씀대로 이제 조세 문제가 있어서 세금이요. 이 조세라는 문제 때문에 굉장히 진입장벽이 높아요. 그거를 리플이 뚫는다? 못 뚫어요. 쉽지 않습니다. 어떤 혁신이 있어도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조세라는 문제, 또 이 뭐 하여튼 범죄 이런 부분들, 어떤 단속들, 그런 부분 때문에 국경 간의 자금 이동은 굉장히 타이트하다. 리플이 여러 차례를 시도해서, 예, 초창기 때 리플이 뭐 5,000원 가까이 4,000원 뭐 넘을 때 그때만 해도 야, 전 세계 메이저 100대 은행이 쓴다더라. 100대 은행이 쓸 계획이라더라는 루머가 있었죠. 예? 걔들이 테스트 베드로 돌려본 건 맞아요. 테스트 베드. 뭐 그런 게 있다니까 한번 뭐 갔다가 뭐 연구해보고. 근데 블라 블라 해서 지나고 나니까 아, 이건 안 되겠네라고 이제 금융에서는 이미 문을 닫은 거라고 봐야 돼요, 여러분들. 문 닫은 거 아니겠어요? 벌써 2년인데. 예, 그러면서 금융회사들이 그런 블록체인이라는 게 뭐구나 뭐구나 그런 걸 알면서 개별적인 블록체인들, 이른바 퍼블릭 블록체인 말고 이 프라이빗 블록체인 쪽으로 상당한, 왜냐하면 이 블록체인의 가장 큰 장점은 보안 아니에요, 보안. 그럼 보안만 좀, 예, 또는 뭐 이런 거를 좀 저기 좀 뭔가를 만들어 보자. 그래가지고 아시다시피, 예, 여러 금융회사들이 뭐 보험회사들 등등 해가지고 이 블록체인 비즈니스를 활발하게 뭔가를 해요. 하는데 예, 리플을 쓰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더라도 아시다시피 그 얘들 그 저 플랫폼 있잖아요. 그 플랫폼만 갖다가 조금 응용하는 수준. 이번에 IBM이 쓴 것도 이 저기 예, 스텔라 루멘 기반의 그 플랫폼이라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리플의 미래가 결코 밝지는 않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예, 힘들지 않을까. 따라서 기회 온다면 잘 파시기를, 예, 팔아서 현금화 시키기를 저는 예, 여전히 강조를 드립니다. 예, 뭔 얘기다 이렇게 길어졌죠, 리플이. 예, 일단 리플까지 말씀드리고요.